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주님의 날 주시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 날에 주님 전에 나와서 이 새벽부터 주님께 예배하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총 베푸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에게 한없는 은혜 내리사 세상에서의 첫날보다도 주님 전에 문지기로 있음이 좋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전을 찾는 자들 모두에게 주님께서 그 발걸음마다 기쁨과 설레임이 있게 하시며 우리 주님을 만나 함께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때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공동체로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됨과 연합과 사랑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시며, 주님의 전을 사모하고 주님의 전을 바라보며 나오는 주의 백성들마다 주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쉼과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주님 거룩한 성령의 운행하심의 역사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치유와 회복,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쉼을 얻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시간 시간마다 함께 하시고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함께 보십니다. 이 일 후에 그 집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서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아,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오늘도 우리 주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오늘 복된 우리 양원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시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교보문고에 또 우리가 교보문고가 있습니다. 이 책을 파는 곳이죠. 아, 유명한 곳인데 아, 이곳에 영적 성장이라고 이렇게 치게 되면 교보문고의 그 수많은 책들 가운데서 영적인 성장에 관한 책들이 쭉 그 리스트가 올라옵니다. 그런데 자그마치 영적 성장에 관한 책이 이백삼십사 권, 이게 다 종류가 다른 거죠. 영적 성장에 관한 책들이 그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개만 소개하면 이렇죠. 조셉 머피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영적 성장의 비밀, 고든 맥도날드, 이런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이건 완전히 고전입니다. 저도 아주 오래전에 읽은 책인데요. 김명호, 양성원 이 두 분이 지은 영적 성장의 길, 영적 성장의 첫걸음이라고 하는 책이 있고, 레리 크랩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격려를 통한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책이 있고요. 랄프 네이버, 참 유명하신 분입니다. 매일 영적 성장 가이드라고 하는 책을 썼고요. 리차드 포스터, 이분은 완전히 고전적인 책입니다. 아, 이분이 쓴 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책이고요. 마일드 스탠포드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영적 성장의 원리, 영적 성장의 근거.
그리고 위치만 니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영적 성장, 잔 귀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영적 성장의 깊이 체험하기, 영적 성장 깊이 체험하기, 이런 책들이 있어요. 아, 여러분, 얼마나 이분들은 다 나름대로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신학자들이고 목회자들입니다. 아, 이분들을 통해서 쓴 책들의 제목들을 보면 영적 성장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만큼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거냐, 영적 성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영적 성장에 관심이 없다면, 그게 중요하지 않다면 이렇게 많은 책을 써낼 이유가 없겠죠. 영적 성장에 관한 책들만 이백삼십 권이 넘을 만큼 그렇게 많은 종류의 책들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영적 성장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아, 여러분, 똑같은 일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당한 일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숙해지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퇴보하고 오히려 원망과 불평과 부정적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일들이 일어나요. 어제도 우리가 함께 보셨잖아요. 아, 저는 뭐 얘기만 들었지 잘 몰랐습니다만 어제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서 하나 느낀 게 뭐냐 하면, 아, 아버지와의 관계가 있었구나. 아버지와의 관계. 아, 이 주인공이 도대체 예수는 정말 실제적인 존재였나? 아니야. 예수는 허구일 거야 라는 사실을 찾아내기 위해서 고고학자를 찾아가고 신학자도 찾아가고 심리학자도 찾아가지요. 그리고 의학자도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과학적 증거, 현대적 증거를 찾는 거죠. 그게 없으면 이건 거짓말이다 이 말이겠죠. 자, 그랬는데 심리학자, 무신론자, 심리학자를 찾아갔을 때 그 심리학자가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당신 아버지 관계는 어떻소? 하고 묻죠. 예, 아버지와 관계가 너무 안 좋아요. 아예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죠. 왜냐하면 자라면서 아버지에게 말할 수 없는 무관심과 버림을 당한 존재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게 그가 그렇게 무신론적이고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싫어했던 이유 중에 하나였구나. 하나님 아버지, 온 우주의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 하면 그에게는 나를 버린 자, 나에게 말할 수 없는 괴로움과 고통을 준 자라는 이 각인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래야 믿을 수가 없었던 거지요. 하지만 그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만들지요. 그의 마지막 고백은 You win, 당신이 이겼습니다 하고 무릎 꿇죠. 아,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같은 일을 겪어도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삐딱하게 나가요. 고난, 고통, 괴로움이 똑같이 있어도 어떤 사람들은 아, 이렇게 에, 아버지를 왼수처럼 여기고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인생을 스스로 망쳐가는 거지요. 그런가 하면 똑같은 어려운 일, 고난, 역경을 당해도 그것을 가지고 더 성숙해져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항상 어떤 일들이 당하든 그것을 영적 성숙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말 멋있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 내가 당한 모든 인생의 일들, 사건들을 통해서 무너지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나 시험 들었어, 시험 들었어, 이건 무너지는 거예요. 그 시험을 믿음 안에서 잘 이기세요. 잘 견디고 이겨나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만큼 성숙해져요. 이런 성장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고난이 없이는 성숙이 없어요. 성장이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은 이 고난이라는 용광로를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고 성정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강조하는 것도 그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보면 오늘의 이야기는 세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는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아들이 죽음에 대한 사르밧 과부의 반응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엘리야의 반응이지요. 자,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의 내용을 전체를 보면 아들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짧게 얘기를 해요. 아들이 위중해서 죽었더라. 아들이 살아났더라.
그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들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것이 아니고 이 아들이 죽었다 살아나는 과정에서 사르밧 과부가 어떤 반응들을 보였느냐, 엘리야가 어떻게 이 사건에 대하여 대처했느냐 하는 것에 대한 강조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뭘 강조하고 있는 걸까? 사르밧 과부가 아들이 죽었을 때 하나밖에 없는 피부친, 의지할 이는 아들밖에 없었는데 그 아들이 죽었으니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아들이 죽었을 때 이 과부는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게 했느냐? 엘리야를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쏟아넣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들이 죽었다 살아난 사건을 통해서 결국 이십사 절에서 이 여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이 여인의 믿음과 신앙이 쑥 자라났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그겁니다. 이 사건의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여인이 아들의 죽음이라는 고난 앞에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이던 여인이 이 아들이 다시 살아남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쑥쑥 성장을 해서 커졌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엘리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 여인이 찾아와서 당신 도대체 뭐 때문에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만드느냐 원망하고 불평하잖아요. 뭐 또 엘리야 탓할 게 뭐가 있겠어요. 막. 근데 여인은 엘리야를 원망해요. 이랬을 때 엘리야가 한 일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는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죽은 이 아이를 안고 다락으로 올라가지요. 여러분, 닫혀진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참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 장소라고 하는 것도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닫혀진 공간으로 엘리야가 아이를 안고 들어갔다는 말은 이것은 하나님과 나만의 독대를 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 하나님과 나만의 자리, 그 자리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였다.
그리고 다시 엘리야는 열린 공간으로 나옵니다. 살아난 아이를 안고 내려와 어머니에게 그 아이를 돌려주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다락으로 올라갔다는 말과 다시 거기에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말을 강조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나러 갔다가 하나님 만나서 죽은 아들 살려서 다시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닫혀진 공간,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나만의 공간, 그 공간으로 들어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죽은 아들 살려서 다시 세상 속으로 나와서 그 속에서 여러분 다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이만큼 엘리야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점점 점점 그가 영적으로 강하고 담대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성숙 성장해 가면서 갈멜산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우리가 시내가에서 까마귀의 배달을 받아가면서 까마귀 택배를 통해서 배달의 민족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먹을 것 공급받던 엘리야, 이제는 여러분 사르밧 과부에게 통과 기름이 마르지 아니함의 기적을 보게 하시고 이제는 죽었던 아들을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살리는 이런 역사를 바라보고 한 계단 한 계단 step by step by step by step by step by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하나님께서 끌어올려서 갈멜산 꼭대기에 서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역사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닥쳐와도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믿음의 성장과 성숙의 기회로 삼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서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자라고 또 자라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도전하세요. 자꾸 도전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난과 역경이 찾아와도 어떤 시험거리가 몰려와도 여러분 시험에 들지 마세요. 시험에 빠지지 마세요. 믿음 안에서 극복하세요. 십자가 바라보며 극복하고 이겨내세요. 그러면 쑥쑥 우리의 믿음은 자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주님은 나를 갈멜산 위에 세우실 것입니다. 그 능력의 자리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저 모리아산 정상에 서게 할 겁니다. 모든 것에 순종할 수 있는 그 자리에, 그 위대한 믿음의 영웅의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서게 하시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믿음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은 아름다운 믿음의 영웅들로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강하고 담대해지고 지혜롭게 되어지는 복된 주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양원의 성도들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예배드림이 기쁨되고 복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이 교회에서 예배할 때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쉼과 회복과 치유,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늘에 쌓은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병든 자들 고침받게 하시고 영적으로 상한 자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 부르짖고 기도합시다.